에이, 이거는 재물 없이 그냥 바로 붙지.
아, 이건 재물 없이도 바로 붙죠, 이거는. 아, 재물 없이도 붙지, 이거는. 이건 그냥 바로 갈게요, 제가. 예, 이거는, 이거는 사카 강화는 다른 뭐 할 게 없어요, 진짜.
이거는
아, 크리, 크리!
드디어 저 사람들이 미쳤다.
아, 크리! 자, 크리 기원하면서, 자, 그러면 Drop the Beat 한번 드려야죠. Drop, Drop the Beat.
드디어 저 사람들이 미쳐버렸다.
<laughs>
오케이, Drop the Beat 오랜만에 틀게요. 예, Drop the Beat 한번 틀어드릴게요. 이게 사카라 하더라도 얘가 약간 좀, 네, 사카라도 약간 Drop the Beat. 자, 약간 마이크 좀 멀리 할게요. 왜냐면 약간 소음에, 소음이 들릴 수 있으니까, 예, 마이크 다들 스피커는 좀 약간 멀리 좀 하십시오.
어, 그거 인정.
네, 사, 사카 가는 거예요. 크리티컬. 자, 리스제이스 사카. 안 봐도 비디오지만 그래도 간다.
안 봐도 비디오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.
쓰리, Drop the beat. 쓰리, 투, 원.
형, 하고 나서
이
하지만 안 가죠.
반응하지 마요. 우리 방, 방송 느리니까. 강화해보지 않아.
자, 준비, 준비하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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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
근데 리스가 확실히 오버롤이 높긴 하네.
Go! 리스, Drop the Beat!
이십이
역시!
붙었네.
아, 크리티컬 아쉽지만, 아, 사카 뛰었습니다. 아이고. 아.